교차 접종이 안 되는 모더나 백신을 맞은 사람에게 다른 백신이 잘못 접종됐다는 소식입니다. 전남 진도의 한 의료기관에서 지난 6일 모더나 백신을 맞은 12명에게 2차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잘못 접종했습니다. 현재까지 이상 반응을 호소하는 주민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지만 방역당국은 통상 일주일이던 관찰 기간을 2주로 늘리고 상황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4종류의 백신 접종이 이루어짐에 따라 지난 7월부터 화이자 보라색, 모더나 빨간색, 아스트라제네카 흰색, 얀센 파란색 등 고유 색깔 표식으로 백신 종류를 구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침엔 지금 JTBC 이재승입니다.